안녕하십니까. 이번 프로젝트를 발표하게 된 전기시스템 제어학과 김영동 임용수입니다. 저희들은 프로젝트를 만들기 앞서 지도교수인 장동수 교수님과 함께 어떤 작품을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실생활과 그동안 저희들이 학교에 와서 배운 모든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을 만들고자 하여 PLC와 아두이노를 활용한 급배수 제어 시스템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. 가장 먼저 한 것은 급배수 제어 회로를 만드는 것입니다. 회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그 다음은 PLC 입출력 단자 결선도입니다. 다음은 기구 배치도입니다. 다음은 급수 및 배수 탱크 기구 위치 설계도입니다. 설치 과정입니다. 다음으로는 동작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자동입니다. 자동은 옆에서 인원이 직접 제어할 필요 없이 선택 스위치를 자동으로 놓으면 미리 입력된 조건에 충족하면 자동으로 급수 및 배수가 이루어지며 정지 시 또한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인원이 옆에서 직접 제어하는 수동 방식입니다. 수동 방식은 1번 급수조에 있는 물이 차 있어야 되고 이때 2번 급수조 윗부분에 있는 E1 전극봉까지 물이 차면 자동으로 물이 멈추는 기능입니다. 다음으로는 아두이노를 활용한 원격 작동입니다. 아두이노는 블루투스를 이용한 원격 제어로 10m 이내 핸드폰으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
충전 준비를 하고 이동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정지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.
동작 중 회로에 이상이 발생을 하여하면 원격으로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
준시.